안녕하세요. 자, 토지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남자 이동휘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이 전원주택지에 대해서요. 전원주택지로 가장 좋은 땅이 어딜까요? 전원주택지로 가장 적합한 토지를 찾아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어디를 찾겠습니까? 물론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니까 다 다르겠지만 여기서 얘기하는 가장 적합하다는 것은 예를 들어서 전원주택 지으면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전원주택이니까 주변 이제 경관도 좀 봐야 되겠고 힐링을 해야 되니까 경관도 보고 그럼 뭘 봐야 돼요? 가격도 봐야죠. 가격. 그러니까 경관은 좋으면서 가격은 싼데 그런 땅이 있을까요? 예, 잘 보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전원주택 가능한 지역 중에서 어느 지역이 가격은 최고 싸고 그리고 경관은 최고 좋은가, 그런 데를 우리가 찾아보자는 얘기예요. 그러면 먼저 이제 전원주택을 어디서 찾는가 해가지고 이제 크게 두 가지 나누거든요. 도시지역 안쪽으로 갈 것이냐, 두 번째 도시지역 밖으로 갈 것이냐, 이렇게 구분하죠. 도시지역 안쪽. 도시지역 안쪽에 무슨 전원주택이 가능합니까? 가능하죠. 녹지지역에서는. 녹지지역이 있으니까. 그러면 도시지역 안쪽에 있는 녹지지역 중에서 가장 싸면서 경관이 좋은데, 그러면 우리가 녹지지역 그러면 녹지지역은 무슨 녹지가 있습니까? 거기는 녹지지역에는 자연녹지도 있고 생산녹지도 있고 보존녹지 지역이 있는데, 이렇게 자연녹지, 생산녹지, 보존녹지는 각각 전원주택이 가능합니다. 가능한데 가격으로 따지면, 자, 자연녹지가 예를 들어서 자연녹지가 평당 우리가 10만 원 한다 그러면 생산녹지는 한 8만 원 정도 하겠죠. 그러면 보존녹지는 한 5만 원 정도 하겠죠. 가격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럼 그 중에서 똑같이 지을 수 있으면서도 더 싼데, 그러면 어디가 최고 좋은가 그러면, 자, 이렇게 이 상태에서만 들어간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들어간다 그러면 보존녹지가 싸죠. 개발이 잘 안 되거든요. 그런데 거기도 전원주택이 되는데 이 중에서도 보존녹지 중에서도 더 싼 데가 더 싼 데. 보존녹지 중에서 더 싼 데가 어디냐 그러면 임야입니다. 임야. 임야. 보존녹지 아닌 임야인데, 임야 중에서도 우리가 임야가 산 아닙니까? 산. 산 그러면 산은 이렇게 보전산지가 있고 준보전산지가 있는데, 이 보전산지 안에는요 다시 공익용 산지가 있고 이게 임업용 산지가 있거든요. 대부분 공익용 산지다 그러면 대부분 개발에서는 배제시킵니다. 우리가 개발 못해요. 임업용 산지는 그런 대로 가능하고 준보전 산지는 좀 그런 대로 좋은 경우가 있다는데, 가장 싼 데가 어디냐? 여기입니다.
즉 도시지역 안에 자연녹지나 생산녹지 지역에 공익용 산지가 들어가게 되면 전원주택 허가가 안 나와요. 근데 신기하게도 보존녹지 지역 이렇게 보존녹지 지역에 공익용 산지가 들어가면 여기서는 전원주택 허가가 나와요. 그러니까 도시지역에서 가장 싸면서 경관이 좋으면서 전원주택 지을 수 있는 거 어디냐? 보존산지 중에서 공익용. 이렇게 되면 보존산지가 평균적인 보존산지 얼마요? 5만 원. 그런데 공익용 그러면 얘는 더 떨어지죠. 3만 원 이렇게 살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도시지역 안쪽에서 전원주택지로 가장 적합한 토지는 어디다? 보존녹지 중에서도 공익용 산지다. 이게 가장 적합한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이제 그럼 비도시죠. 도시지역 밖에서는 도시지역 밖에서 좋은데 가장 좋은 데가 어디냐 그러면 저는 어디 봅니까? 농림지역입니다. 농림지역. 농림지역인데 원래 농림지역은 국토계획법상 전원주택이 허가가 안 나와요. 근데 농림지역 안에 있는 농지 중에서 뭐가 있냐 그러면 농업보호구역입니다. 농업보호구역. 농림지역 안에 있는 농업보호구역. 그러면 예를 들어서 농림지역이 우리가 농림지역도 평당, 얘가 평당 5만 한다. 예를 들어서 평당 5만 한데 농림지역에 있는 농업보호구역이다 그러면 얘는 규제가 얘는 좀 더 비싸진 게 얘는 평당이 한 4만 하겠네. 4만 원. 그런데 이 농업보호구역 여기에서는 신기하게도 전원주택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농업보호구역 왜 좋냐 그러면 농업보호구역은 농업진흥구역이 경지정리가 돼 있는 데가 농업진흥구역이거든요. 옛날 말로 절대농지. 그런 지역에 농업환경을 보호하고 용수 확보해야 돼요. 그러니까 보호구역 주변에는 항상 뭐가 있습니까? 큰 물이 있습니다. 댐이 있다든가 강이 있다든가 천이 있다든가. 그러니까 자연경관이 수려야 되는 얘기요. 그래서 농림지역 중에서도 보호구역 안에 있는 토지는 도시지역 밖에서 전원주택용지로 가장 좋다는 얘기요. 그 대신 뭘 봐야 돼요? 그 지역 봐가지고 이제 경관이 맞는가 안 맞는가 그럼 본인 적성에 취향에 맞게 봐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전원주택지로 가장 적합한 토지 두 개를 꼽으세요. 그러면 도시지역 안쪽은 어디? 보존녹지 중에서도 공익용 산지. 여기를 가야 되고 도시지역 밖에서는 농림지역 중에서도 어디요? 농업보호구역 여기를 찾아야 돼요. 이런 토지가 경관만 좋고 도로 여건만 맞는다. 건축하려면 도로는 있어야 되니까 도로 여건만 맞다 그러면 전원주택지는 최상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에서는 전원주택지 가장 좋은 땅 두 개 설명했는데, 자, 혹시 이런 땅이 있어가지고 사야 되겠다. 그럼 이게 진짜 되겠는가? 궁금하면 저한테 전화 한번 해보세요. 저한테 전화하게 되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립니다. 자, 이번 강의는 이걸로 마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